응, 줄 내가 안 드니까 너무 편하다. 아싸.
귀여워.
아이고, 조심, 조심.
슈크림빵 샀어. 여기 있는 거.
가방에 넣으십시오. 이렇게 많. 어, 얘 뭐야? 어, 너무 이뻐. 어, 너무 이뻐. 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여워. 옷 입은 거 봐. 왜, 왜, 빵 냄새 나냐? 자. 굉장하다.
뭔가 가정집 같긴 해.
응? 저거 봐. 귀엽다.
이거는 뭐 만드는 것 같아.
응.
왜 혼자
독립서점 아닌가?
남자 여자 넷이야? 세 명인가 가는 거야. 근데 굳이 거기까지 껴가지고
이쁘지?
응. 사이즈를 봐야 돼, 사이즈를. 아이, 잘못했다.
또,
어, 이것도 이쁘다.
이, 이거, 그 해바라기 맞아?
해바라기라 보기 조금 애매하긴 한데, 이게.
그 해바라기 아닌 것 같은데? 해바, 작은 해바라기인가?
반찬통 하면 되겠다.
아, 너무 귀여워. 감사합니다. 이게 로제.
여긴 그림이 예쁘네.
응.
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커틀렛 드셔본 적 있으세요?
이거 잘라야 되죠, 이게.
네, 여기 뼈 있으니까 뼈 먼저 자르시고 얘 드시면 되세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니, 엄마, 내가 자를게.
네 거있잖아.
응. 파스타 드시고 계셔.
식으면 맛없어. 거기는.
괜히 미리 썰었나?
아니야, 괜찮아.
미리 썰면 금방 식으니까.
식으면.
그냥 귀찮아서 미리 썰어놓는 편인데, <laughs> 이게 너무 식어버려서 맛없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.
나도 이제 다 식어서 먹어. 이거 먹어.
응.
이거 치즈 녹기 전에 빨리 먹어라. 위에 치즈가 많았네.
응. 여기요. 비가 많이 많이 오네요.
될까요? 백 원 같이 결제해드릴게요.
여기서 제일 인기 많은 거?
산다고?
도넛 인기 많은 것 같은데.
네, 도너츠랑 당근 케이크가 가장 인기가.
아, 응.
여기 있네.
전부 다 세 세트 하신다는 거예요?
아니, 한 개, 세 개. <laughs> 하나, 하나, 세 개.
아, 그러시면 라즈베리 하나, 레몬, 이거 레몬 맛인데 괜찮으세요?
네.
어우, 비 많이 온다. 엄마, 그 우산이랑 이 문이랑 깔맞춤이야.
응?
<laughs> 엄마, 여기 같아. 여기. 그냥 한번 드셔봐봐. 음. 원래 이렇게 비우면은 이쁘죠, 원래.
아, 왜 나는?
색감도 선명하게 나오고. 근데 다니기가 짜증나서 그렇지.
너무 귀여워. 이거 뭐야?
이건 얼마야?
몰라. 근데 사봤자 쓸모 없을 것 같은데 귀여워.
물에 있잖아. 이게 계속 돌아.
원래 우리 집에 있던 트리 엄마가 가게에 가져갔었나? 옛날에?
아니?
옛날에 고터에서 트리 엄청 큰 거 샀었잖아.
그렇지. 어, 이거, 이거 봐. 너무 이쁘지 않니?
이거 너무 귀엽다.
이런 건 얼마예요? 이런 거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너부리하게 걸어놓는 것도 이쁘지 않아?
응. 천사도 귀엽다. 옛날에 진짜 막 고터 오면 이런 거 엄청 샀는데.
천사 이런 거. 저렇게 매달아 놓으면 천사 이쁘지 않니? 니도 천사 하나 매달아, 거기에.
아니야. 난 보는 걸로 만족할래.
어쩜 이런 거 하나 이렇게 딱 올려.
귀여워. 엄마가 좋아하는 거다, 약간. 이거 봐.
이런 건 몇 개 많이 담아.
조그만 게 낫지 뭐.
이런, 이런.
화방내시오.
두 분 다 이름 구하시는 걸로.
네네. 네, 음료를.
음료 한 번만.
옛날에 학원 다닐 때는 이거 거의 끝까지 남겨놓고 이게 몽땅 연필만 모아가지고 이렇게 통에 넣어놓고 그랬는데.
맞아. 그 깍지에 껴가지고.
어. 그리고 막 통에다 이렇게 모아놓는 거야, 그거를. 막 연필을 쌓아놓고. 장식물처럼.
응.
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학원 다녔으니까. 야, 너무 오래됐어.
아직까지 인연이 끊기지 않았다는 게 신기하다.
그치. 그래서 되게 좀, 좀 진짜 꾸덕할 정도로 그렇게 해야 돼. 아니면 그거 마르면 화이트 콘테 같은 거를 써도 괜찮지 않을까? 그림자가 잘못 들어갔네. <laughs> 아, 떡칠했어. 물이 다 번져가지고.
화분 박스 안에 있는 거 다 엄마가
여긴 파스텔로 수습해야지.
먹고 살기 바빠.
도저히 끊지 못하겠사옵니다. 이쯤에서 연을 끊자.
음, 안 돼, 먹으면.
부르게 됩니다. 봉헌성가와 성체성가를 제외한 폐제곡은 다섯 번씩 부를 예정입니다. 다섯 번째 부를 때.
것 같진 않은데?
응.
세트도 있고.
그래, 오늘도.
피자 하나랑 아니면은 뭐 파스타 하나랑 샐러드 하나 이런 식으로 할래?
응. 응.
아니면은 고기 먹고 싶어?
나는 좋아.
그럼 고기 하나랑 뭐 딴 거.
맛있겠다. 이것만.
아, 엄마 아빠가 이번에 이월 달에 서안 가자 그러는데.
연말 분위기가.
걔 근데 예전에 너 친구면은 스물 아, 학생?
아니, 과외 학생. 내 과외 학생 나한테 과외 받아.
뭐야, 얘 너무 귀엽다.
그냥 너 닮은 것만 이렇게 사서 들고 다니냐.
나 이거
얘한테 그 민트색 옷 입혀주면은 딱 비슷하겠다.
어쨌든 간에 내가 나중에 취업을 했으면은 그거 거기 상대 친구였어. 나 진짜 진짜 너무 상처받아가지고 그때.
근데 T하고 F하고 좀 말하는 유형이 다르긴 한데 보통 뭐 나 오늘 속이 안 좋아서 뭐 스프를 먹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F인 사람들은 속이 안 좋다에 집중하는데 나 같은 경우는 아 얘는 스프를 먹었구나.
속이 왜 안 좋아?
오늘 스프를 먹었구나.
왜 조교에 나는 그 얘기를 나 오늘 속이 안 좋아서 스프 먹었어 이렇게 얘기하잖아? 나 오늘 속이 안 좋아서까지 여기까지밖에 안 들려. 스프 먹었다까지 얘기 안 들려.
나도, 나도.
그래서 그것도 있다며.
어.
나 오늘 뭐 부장님한테 혼났어 이러면 내 오늘 내가 실수해가지고 부장님한테 혼났어 이러면은 나는 나 오늘 실수해서는 안 보이거든? 부장님한테 혼났어만 보여. 그래서 왜 혼났어?
아,
괜찮아? 뭐 속 안 상했어? 이렇게 사과 이제 위로를 해주는데 그 T 유형들이 무슨 실수했는데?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야.
나한테 그래.
근데 나는 한 번도 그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? 왜냐면 그 사람 상처받잖아. 실수가 무슨 실수일 줄 알고.
아, 그 실수의 약간 정도에 따라서
상처받잖아.
아, 나도
처음에 위로는 해주는데 좀 너무 잘못했다 싶으면 위로해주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좀 잘못된 것 같아 해주고 작은 실수면은 어머 그 정도 가지고 그러냐?
그래, 나는, 나는 그런 말 할 것 같아.
약간 나는 좀 감정의 그런 걸 판단하기 위해서 물어봐.
그래, 그럼 기분, 아, 나는 아예 그, 그 말에 신경 안 쓰고 그냥, 아, 그래?
음.
기분 안 좋겠다. 그럼 밥 먹으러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커피 마시러 가자. 그러니까 결국 내가 하고 싶은 일을.
사업가 유형이네. 아주 사업가 유형이야.
음.
날짜 변경 안 돼. 먹어도 돼?
응.
아, 짠, 짠.
짠. <laughs> 어, 그게 네 거야.
이건 내 건가? 하면 이렇게 하나, 둘, 셋.
됐어?
이렇게 그렇게 찍으면 어떻게 나오는 거야? <laughs>
아,
우와.
이런 게 바로 그거였구나.
아, 요즘 스타일이구나, 이게. <laughs>
예.
음, 귀여워.
뭐야? 아침 모닝 라면에 아메리카노?
음, 숭해. 귀여워. 안녕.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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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